진리가 내 마음 안의 오류를 바로잡을 것이다. 진리 외에 그 무엇이 환상을 바로잡을 수 있겠는가? 그 정체가 인지되지 않고 있는 환상 말고 무엇이 오류인가? 진리가 들어간 곳은 오류가 사라진다. 오류는 그저 사라질 뿐 기억될 흔적 하나 남기지 않는다. 오류가 사라지는 까닭은 그것을 믿지 않으면 그것은 생명이 없기 때문이다. 따라서 오류는 이렇게 무로 사라지며 오류가 왔던 곳으로 돌아갈 뿐이다. 오류는 먼지에서 와서 먼지로 돌아가니 오로지 진리만 남기 때문이다. 환상이 없는 마음의 상태가 어떠할지 상상할 수 있겠는가? 어떻게 느껴지겠는가? 그대의 평화를 가로막을 어떤 것도 없었던 때, 아마도 1분, 아니 더 짧게라도, 그리고 그대는 사랑받으며 안전하다는 확신을 가졌을 때를 기억해보라. 그리고 그 상태가 그 순간을 넘어 시간의 끝까지 영원토록 확장되었을 때 어떠할 것인지를 그려보라. 그런 다음 느꼈던 고요한 느낌이 100배로 커졌다가 다시 100배 더 커지게 하라. 그러면 이제 진리가 왔을 때 그대의 마음이 쉴 상태의 힌트를, 그것도 기껏해야 아주 희미하기만 한 감을 겨우 가질 수 있을 뿐이다. 환상이 없다면 두려움도 의심도 그리고 공격도 있을 수 없다. 진리가 오면 모든 고통이 끝나니 그대의 마음 안에 어떠한 일시적인 생각이나 죽은 아이디어가 남아있을 공간이 없기 때문이다. 진리가 그대의 마음을 완전히 점령하여 곧 사라질 것들에 대한 모든 믿음으로부터 그대를 해방시킨다. 진리가 왔기 때문에 그러한 믿음들은 쉴 공간이 없으며 따라서 어디에도 없다. 그것들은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으니 이제 모든 곳에 진리가 영원히 있기 때문이다. 진리가 오면 진리는 잠시 머물다 사라지거나 다른 무엇인가로 바뀌지 않는다. 진리는 이동하거나 형식을 바꾸지도 않으며 다시 오가거나 오지 않는다. 진리는 늘 있던 곳에 그대로 남아있으며 어떠한 필요가 생겨도 의존할 수 있고 세상이 나타내는 겉모습들이 일으키는 듯이 보이는 모든 어려움이나 의심 안에서도 완전한 신뢰를 가지고 믿을 수 있다. 진리가 그대의 마음 안에 있는 오류들을 바로 잡을 때 그것들은 다만 사라져 버릴 것이다. 진리가 왔을 때 진리는 고통 앞에서 흔들리지 않고 오히려 굳건하게 확신을 가지고 그 너머를 보는 완전한 불변성과 사랑의 선물을 진리의 날개 안에 품는다. 여기에 치유의 선물이 있으니 진리는 어떤 방어도 필요하지 않으며 따라서 공격이 불가능하기 때문이다. 이제 환상을 진리 앞으로 가져와 바로 잡을 수 있다. 그러나 진리는 환상을 훨씬 초월한 곳에 있기 때문에 진리를 환상 앞으로 가져와서 환상을 진리로 바꿀도록 할 수 없다.
진리는 가지도 오지도 이동하지도 바뀌지도 않으며 지금은 이 모습이었다가 나중에는 다른 모습이지도 않고 붙잡거나 쥘 수도 없다. 진리는 숨지 않는다. 진리는 누구나 접근할 수 있는 환한 빛 안에 있다. 진정으로 진리를 찾는 어느 누구도 성공하지 못할 수 없다. 오늘은 진리의 날이다. 진리에게 마땅히 주어야 할 것을 주어라. 그러면 진리도 그대에게 그대의 것을 줄 것이다. 그대는 고통을 받거나 죽게 되어 있지 않다. 이러한 꿈들은 사라지는 것이 성부의 참뜻이다. 진리도 하여금 그 꿈들을 모두 바로잡게 하라. 우리는 우리에게 없는 것을 요청하지 않는다. 단지 우리에게 속한 것만 요청할 뿐이며 따라서 그것이 우리 자신의 것임을 인지할 수 있다. 오늘 우리는 진리에게서 태어난 확실성의 행복한 선율 위에서 연습한다. 흔들리고 불안정한 환상의 발걸음은 오늘 우리가 취하는 방법이 아니다. 우리는 살아있고 희망하고 숨쉬고 생각하는 것을 확신하는 만큼 성공을 확신한다. 오늘 우리는 진리와 함께 걸음을 의심하지 않으며 이 진리를 믿고 오늘 우리가 하는 모든 연습에 임한다. 그대와 함께 이 연습을 하는 참나에게 그대가 그와 함께 갈 때 그대의 의식 안에 있도록 요청하면서 시작하라. 그대는 살과 피와 뼈로 만들어지지 않았으며 참 나에게도 생명의 선물을 준 똑같은 참 생각에 의해 창조되었다. 참 나는 그대의 참 형제이며 그대를 너무도 닮아서 성부께서는 그대와 참 나가 똑같음을 아신다. 그대가 참 나에게 함께 가자고 요청하거늘 어찌 그대가 있는 곳에 참 나가 없을 수 있겠는가? 진리는 그대의 마음 안에서 그대의 참 나와 떨어질 수 있다고 말하는 모든 오류를 바로잡을 것이다. 오늘 그대는 참 나에게 말하며 그의 기능이 그대를 통하여 이행되도록 하겠다는 약속을 한다. 참 나의 기능을 나누는 것은 그의 기쁨을 나누는 것이다. 그대가 다음과 같이 말할 때 그의 확신이 그대에게 주어진다. 진리가 내 마음 안에 모든 오류를 바로잡을 것이며 나는 나와의 참 나 안에서 쉴 것이다. 그런 다음 참 나로 하여금 부드럽게 그대를 진리로 이끌도록 하라. 진리가 그대를 감싼 다음 너무도 깊고 고요한 평화를 줌으로써 그대는 마지못해 익숙한 세상으로 돌아갈 것이다. 그렇지만 그대는 기쁘게 이 세상을 다시 바라볼 것이다. 왜냐하면 그대는 그대와 함께 가는 진리가 세상에 가져올 변화의 약속을 함께 가져올 것이기 때문이다. 그대가 5분이라는 짧은 선물을 줄 때마다 변화가 증가할 것이며 세상을 둘러싸고 있는 오류들은 그대가 마음 안에서 그것들을 바로 잡음으로써 바로 잡아질 것이다. 오늘을 위한 그대의 기능을 잊지 마라. 확신을 가지고 자신에게 진리가 내 마음 안에 모든 오류를 바로잡을 것이다 라고 말할 때마다 그대는 모든 세상을 위해 말하는 것이며 그대를 자유롭게 해주는 듯이 세상을 해방시킬 참 나를 위해 말하는 것이다.
Jesus Commentary. 진리는 진리다. 진리는 그대 정체의 본성이다. 그대가 진리와 어긋날 때 그대는 떨어져 있다고 느낀다. 그대는 슬프다고 느끼며 우울해진다. 그 느낌들은 그대가 진리와 어긋나 있음을 알게 해준다. 진리는 영원하며 싸우지 않는다. 진리는 자신이 옳다고 싸울 필요가 없다. 진리는 그대가 진리를 믿든 믿지 않든 진리다. 일상 안에서 이 사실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하다. 진리는 결코 다른 사람과 논쟁하지 않을 것이다. 진리는 자신을 방어하기 위해 그대가 필요하지 않으니 마치 사자가 자신을 방어하기 위해 그대가 필요하지 않은 것과 같다. 사자는 자신이 존중받을 것을 알고 조용히 앉아있을 뿐이다. 누군가가 시비를 걸더라도 사자는 사자다. 그러므로 긴장을 풀고 그대 자신의 내면의 안내를 신뢰하고 그리고 이곳에서 그대가 관련된 과정을 신뢰하라. 그리고 그대는 온갖 사소한 것까지 미세하게 관리하거나 스트레스 받을 필요가 없음을 알라. 오늘 좀 긴장을 풀어라. 그대는 이렇게 말할 수 있다. 내가 진리를 알든 모르든 믿든 믿지 않든 진리는 진리다. 진리는 있으면 나는 진리를 찾을 것이다. 진리를 찾았을 때 모든 것이 조용하고 고요하고 평화로우니 그대가 진리와 일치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다투거나 싸우거나 논쟁할 때 이 레슨을 기억하라. 진리는 자신을 위해 싸울 필요가 없다. 진리는 그대가 찾을 때까지 조용히 거기에 있을 것이다.